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아내를 나타내는 여러가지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누라가 있습니다. 마누라. 마누라는 부부 사이에서 남편이 아내를 허물없이 부르는 말로 사용됩니다. 아내가 집안에서 주도권을 잡고 있어서 남편이 아내의 눈치를 보면서 살 때는 마눌님이라고 합니다. 마눌님. 마눌님. 이 마눌님은 마누라님이다 그런 뜻입니다. 마누라님. 또 마나님이라고도 하죠. 마나님. 남편이 아내의 눈치를 보고 살 때는 마눌님, 마누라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누라는 마노라가 변한 말입니다. 원래 왕족의 성별을 불문하고 마마와 똑같은 극존칭어로 쓰였던 마노라가 마누라로 변했다 그런 뜻입니다. 국왕에서 후궁에 이르기까지 여러 왕실 사람들을 마누라라고 칭하였으며 성별과 무관하게 쓰인 경칭이었습니다. 현대에는 아내나 중년 여인을 속되게 이르는 말이 되는 등 여러 가지 의미 변화를 거쳤습니다. 삼강행실도에는 주인의 의미로 등장했습니다. 1600년 계축일기에 마누라의 형태로 등장하여 종에 상대하여 상전을 의미하거나 중년 여인을 칭하는 말로서 등장했습니다. 삼강행실도를 보실까요? 삼강행실도. 삼강행실도는 1434년 설순 등이 왕명으로 우리나라와 중국의 서적에서 군신, 부자, 부부의 삼강의 모범이 될 만한 충신, 효자, 열녀의 행실을 모아서 편찬한 언행서입니다. 또 교훈서이기도 합니다. 계축일기를 보시겠습니다. 계축일기. 계축일기는 조선 제14대 왕 선조의 계비인 인목왕후를 모시던 나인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지은 조선시대의 궁중수필입니다. 계축일기는 궁중수필입니다.
마누라의 옛말인 마누라가 17세기 계축일기에서 나타난 후 그 이후의 기록에서 나타나는 극존칭어이기 때문에 어원에 대한 학설이 역사적으로나 국어학적으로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대비 마누라, 대전 마누라처럼 마마와 같이 쓰이던 극존칭어였습니다. 그러나 현대에는 평범한 남편들이 아내를 부르는 표현의 하나가 되어버렸는데, 이는 관직 명칭인 영감, 양반 등이 속된 표현으로 되어버린 현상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감을 보실까요? 영감도 조선시대의 벼슬입니다. 영감은 조선시대 종이품, 또 정삼품, 당상관의 품계를 가진 관리를 높인 칭호입니다. 당상관 관리에게만 쓰이던 영감이 마누라의 상대어가 된 것도 이 무렵으로 추정됩니다. 당상관 보시겠습니다. 당상관. 당상관도 조선시대의 벼슬이지요. 조선시대 정삼품 이상의 고위 관리를 뜻하는 낱말입니다. 문관은 통정대부 이상, 무관은 절충장군 이상의 관리였습니다. 고종실록에는 이전과 달리 마누라가 아내를 속되게 이르는 말로 등장합니다. 문헌기록상 왕실 경칭 마누라가 조선 중기 이후 기록에 등장합니다. 왕을 마누라라고 했습니다. 왕을 마누라라고 했다. 지금 들어보면 참 이상하죠? 왕을 마누라라고 했는데 상감 마누라, 중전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또 돌아가신 임금에 대해서도 묘호를 따라서 무슨 무슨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경종실록에서는 경종을 우리 마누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승정원 일기에서는 세조를 광릉 마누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광릉은 세조의 묘입니다. 세조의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돌아가는 임금 역시 마누라라고 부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성들도 임금을 상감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승정원 일기 보실까요?
승정원은 지금으로 말하자면 대통령 비서실 정도 되는 기관입니다. 조선시대 승정원에서 날마다 취급한 문서와 국왕을 수행하면서 그 언행을 기록한 일기체 형식의 기록입니다. 또 왕비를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중전은 보통 중전 마누라, 중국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또 대비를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대비는 선왕의 부인입니다. 선왕은 전왕이라는 뜻입니다. 또 빈궁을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빈궁 마누라, 세자빈 마누라 등으로 불렀습니다. 빈궁 무엇일까요? 빈궁. 빈궁은 세자의 정실 부인을 뜻합니다. 또 세자빈이라고도 합니다. 동궁을 또 마누라라고 불렀습니다. 동궁. 동궁은 왕궁의 동편에 있는 궁이라는 뜻입니다. 주로 왕세자나 황태자가 여기에서 거주했습니다. 그래서 왕세자 또는 황태자를 동궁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왕세자 궁, 황태자 궁을 뜻하기도 합니다. 마누라는 중년이 넘은 아내를 허물없이 이르는 말입니다. 혹은 마누라가 변한 말이라고도 합니다. 상전이나 임금처럼 지체 높은 사람을 지칭하던 말이었습니다. 15세기 삼강행실도에서는 주인의 의미로 쓰였다고 말씀드렸죠. 이 표현은 아내를 친근하게 지칭하는 말로 부부 사이에 자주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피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또 조강지처가 있습니다. 조강지처도 마누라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조강지처는 지게미와 쌀겨로 끼니를 이을 때의 아내라는 뜻입니다. 어려운 시절을 함께 보낸 아내라는 뜻이죠. 중국 후한시대 광무제와 그의 신하 송홍의 이야기에서 유래합니다. 광무제는 후한을 건국한 인물입니다. 송홍은 광무제의 누이와 결혼 제안을 받았지만 가난할 때 함께 고생한 아내를 버릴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여기에서 조강지처가 유래합니다. 또 여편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편네.
이 여편은 남편의 대칭어입니다. 아내를 낮추어 부르는 말이죠. 여편은 혼인한 아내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편 다음에 내가 들어가서 이 내가 붙어서 아내를 낮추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안사람이라는 말이 있죠. 안사람. 안사람 보시겠습니다. 안사람. 안사람은 아내를 뜻합니다. 집 안에서 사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내를 가리키는 공손한 표현입니다. 가정을 책임지고 내부를 돌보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또 집사람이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집사람. 집사람도 안사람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안사람과 비슷하게 집안에서 주로 활동하는 아내를 부르는 말입니다. 전통적인 가정 내의 역할을 반영해서 아내를 공손하게 부르는 말입니다. 또 사모님이라는 말이 있죠. 사모님. 사모님도 또 뜻이 한 가지가 아닙니다. 사모님은 다른 사람의 아내를 높여 부르는 말입니다. 주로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의 아내에게 사용하는 어휘입니다. 또 스승의 부인을 높여 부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 참고로 마님이라는 말이 있죠. 마님. 마님은 마누라 주인님이 줄어든 표현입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